1세트 스타팅 라인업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오늘도 막심 선수가 경기를 시작합니다. 막심 선수가 오고 나서 이제 연승을 하고 있는 대한항공이 되겠습니다. 지난 경기 26득점을 했고요. 지난 시즌 뭐 챔프전보다 더 낫다는 평가입니다.
네.
서브로 시작합니다. 낮고 빠르게 연결 밀어칩니다. 정지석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서브. 리시브 정확합니다. 백의 이속공. 그러나 바운드 시킵니다. 붙었어요. 막심 성공입니다. 2대0.
베테랑으로서 많은 리그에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힘을 들이기보다는 블로킹을 철저히 이용하면서 득점을 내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2대4. 정지석 한 선수 중앙 성공입니다. 아, 리듬이 좋네요.
이 과정에서 한선 선수가 무릎 부상인 가운데도 경기를 조율했기 때문에 선수들과 믿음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빠른 플레이지만 서두른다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그렇죠.
강서브입니다. 한국전력. 아, 세 명의 블로커가 막았습니다.
커버됐어요?
블로킹 득점에 대한항공.
토미 감독도 강한 서브를 주문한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막심 선수의 서브가 너무 좋았고요.
예, 그렇습니다. 토미 감독의 인터뷰대로 야마토 세터를 많이 뛰게 하겠다고 했는데 리시브를 흔들었습니다.
네.
서브 and 블로킹으로 쉽게 득점하는 대한항공. 서브 득점! 쥐갈로프!
첫 번째 서브 득점을 만드네요.
막심 쥐갈로프의 서브 득점으로 8대3이 됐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인천입니다. 한국전력입니다. 전진선 가운데입니다. 자, 함께 움직이면서 거리를 맞췄습니다.
지금은 네트에서 한 2m 정도 떨어진 속공인데 한 선수의 볼 높이도 좋았고 김민재 선수가
성공을 했더라면, 이 공격이 성공을 했더라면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었는데요. 정지석 선수가 한 점을 가져옵니다.
어렵게 싱글 토스한 이 상황을 정지석이 또 마무리해줍니다.
예,
정지석도 싱글 토스기 때문에 코트 안쪽 많이 들어와서 지금 또
등쪽으로 잘라 들어오면서 공격을 했습니다. 올라갑니다. 중앙 맞고 나갑니다.
피하긴 했지만 터치아웃 되고 말았어요.
예, 4. 잘 올라갑니다. 빠르게. 자, 수비됐고요. 언더패스로 연결.
토스 좋아요.
밀어칩니다. 밀어칩니다. 따라갔어요. 강승일 리베로 살립니다. 반격에 막심. 야마토가 먼저 건드립니다. 올라갑니다. 서재덕 스파이크! 막힙니다.
김민재가 서재덕 앞에서 큰 벽을 만들어줍니다.
예. 아, 이 블로킹. 김민재의 서브로 이어집니다. 야마토 세터. 가운데 후위 공격. 자, 건져 올리고 있습니다. 한 선수 백토스. 막심.
네, 지금 김민재 좋은 수비 됐었고 사실 이 연결이 대한항공 타이밍보다는 조금 높았기 때문에 짊어지는 상황이에요.
네, 득점 14대 17. 한 선수 가까운 쪽 막심.
네.
을 들어오자마자 보일 수 있는 것은 한 선수와의 호흡이잖아요.
그렇죠. 왼손잡이의 특성 또 한선 선수가 짧은 타이밍에서 나오는
수비를 흔들고 있습니다. 한 선수 속공. 자, 다시 넘어갑니다. 대한항공 진영 막심 안고 떨어집니다.
보세요. 찐다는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이 상황에서 이 공격이 막혔다면 오히려 대한
대 19. 한 선수 막심 빈자리 떨어집니다.
아하. 야마토의 수비 능력이면 사실 이 정도 볼은 잡아줘야 돼요.
예. 자, 좋은 서브예요. 한 선수 따라갑니다.
지금 잡아야죠.
정한용 쳐냅니다. 아, 참 잘하네요.
네. 지금 리시브 이후에 세 명이 올 걸 알기 때문에 코트보다는 블로킹을 이용하면서 터치.
침착합니다. 예. 김동영 왼손. 한 선수 따라갑니다. 백토스입니다. 아, 막심인데요. 맞고 나갔습니다.
네. 임성진의 왼손으로 맞고 나가는데, 이 두 명의 블로커들은 지금
서브는 정한용. 서브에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리그 전체 서브 1위를 달리고 있는 정한용 선수답습니다.
이 중요한 순간에 서브 에이스를 만드는 정한용이네요.
네. 김건희 리베로가 일단 위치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2라운드 세 번째 경기인데 벌써 21개의 서브 득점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정한용 다시 한번 김건희에게 올라갑니다. 블로킹!
세트 중반까지는 서브가 잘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 후반부에 대한항공의 장점이 발휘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24대 20 서브와 블루입니다.
세트를 끝낼 기회. 막심 끝냅니다. 세트 스코어 1대 0입니다.
결국에는 본인들이 준비한 서브, 블로킹으로 1세트를 가져가는 대한항공입니다.
이번 시즌 홈에서 지지 않고 있는 대한항공 홈에서 1세트를 가져갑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대한항공과 한국전력의 경기 1세트 홈팀 대한항공이 이겼습니다.
서브 범실에서도 대한항공은 서브 범실 2개, 한국전력은 6개의 서브 범실이 있었습니다.
예.
그만큼 공략했던 부분이 마음대로 잘 되었던 대한항공의 지난 1세트였죠.
네. 뭐 토미 감독은 다 잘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리그 탑 서버 정한용 선수가 1라운드부터 팀을 끌고 왔잖아요.
공격 수비까지. 근데 서브에서 이런 위압감을 주기 때문에 정한용의 이 서브 탄에는 모든 리시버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막심의 1세트였습니다. 경기는 2세트로 이어집니다. 정지석 가볍게 한 점. 2대0. 라이트 쪽으로 짧게 서브를 보냈습니다. 다시 서재덕 블로킹 막힙니다.
않는 정지석의 블로킹인데, 자, 한 번 더 서재덕을 믿었는데 그 앞에는 정지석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신영석의 서브 올라갑니다. 정지석 네, 맞고 나갑니다.
지금 리시브도 어려웠지만 한 선수의 이 러닝 세팅이 조금 네트 쪽으로 말려 들어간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4가 됐습니다. 한 선수 힐끝 보다가 오른쪽으로 막심. 네.
퀵 오픈 연결이기 때문에 사실 이 위치면 하이 볼로 가야 되거든요.
예.
원스텝의 빠른 퀵 오픈 연결이기 때문에 막심 선수가 마무리했습니다.
공격이 야무지네요.
네.
<laughs> 막심의 좋은 서브 잘 퍼올립니다. 자, 블로킹이 막혔습니다. 거리가 있어요. 그대로 공격 기회 넘겨줍니다. 대한항공의 찬스볼 갑니다.
아, 살렸어요.
따라갔어요. 넘길 수 있죠. 볼이 돌아옵니다. 한 선수의 선택. 속공 성공입니다. 네.
네, 득점이 나지 않더라도 이렇게 너무나 손쉽게 또 득점을 하는 게 대한항공이거든요.
예. 권영민 감독. 이 속공 김민재. 뒤에서 넘어오는 볼 네트 앞에 붙었습니다.
붙여야죠.
상대 코트로 넘어갑니다. 블로킹 바운드 한 선수의 판단 오른쪽 성공입니다. 막심의 득점.
정말 공이 어떻게 올라오든 득점을 오늘 연결 잘해줍니다.
대한항공은 지는 경기 세 경기에서도 모두 승점을 얻었는데요. 야마토의 연결 블로킹!
자, 이렇게 강한 서브 이후에 계속해서 철저하게 3명의 블로커가 쫓아가기 때문에 자, 임성진은 코트 안에 넣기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렇습니다. 스코어 11대5. 따라갑니다. 오른쪽 블로킹 또 막힙니다.
이번에 정지석 선수의 얼굴로 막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아, 충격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2세트에만 블로킹 3개째 기록하는 대한항공입니다. 직접 강타!
자, 순식간에 지금 분위기가 확 갈라지는 모습입니다.
네. 신영석이 전위에 버티고 있는 한국전력. 막심의 공격! 다시 넘어가는 볼입니다. 2단 성공입니다.
하하.
조재영.
이 여유는 4연패를 한 대한항공이 한 발 앞서네요.
예. 그렇습니다. 정지석 침착하게 연결. 정지석. 아, 손끝에 걸렸는데요. 대한항공 왼쪽 정한용 성공입니다.
자, 한쪽은 너무 여유로워 보여.
2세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입니다. 잠시 후에 이어드리죠. 1대9. 자, 리시브 됐습니다. 스파이크! 자, 여기서 막심의 연결. 다시 빠르게 이동. 구교혁. 한 선수 따라옵니다. 다시 올라가는데요. 제자리 연타 그러나 막혔습니다.
하하.
비디오 판독입니다.
자, 작전 시간은 두 번 다 부른 상태고요.
자, 19대 9로 크게 벌어져 있는데요. 한국전력 공격입니다. 또 막힙니다. 김민재 블로킹 득점.
째 지금 막아내고 있습니다.
네.
직전 경기까지 블로킹 8위에 오르면서 대한항공의 중앙의 중심에 서 있는 선수.
정지석 잘 받았고요. 막심의 공격 깔끔합니다.
네. 깨끗한 공격보다는 득점에 신경 썼다면 이번 2세트는 또 이런 좋은 공격이 나오네요.
예.
확실히 왼손잡이의 각도기 때문에 박승수 혼자 잡기에는
서브는 막심. 짧게 에이스입니다.
막심인데,
네,
자, 지금 타점에서 나오는 연타이기 때문에 정말 잡기 힘든 서버였어요.
그렇습니다. 12 유광우 RF 성공입니다.
자, 교체 투입돼서 본인과 같이 투입된 선수에게 또 공이 많이 몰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RF 선수는 몸이 근질근질 했을 거예요.
<laughs> 네.
예, 뛰고 싶은데.
공도 가장 먼 속공, 비속공을
13 가운데 후위 공격입니다. 정한용.
지금 리시브가 한 발 뒤로 떨어지면서 유광우 선수 타이밍을 좀 안 맞았는데 그래도 이걸 올려줍니다.
예,
뭐 점수가
리시브 흔들리면서 어려운 상황. 길게 벗어납니다. 그대로 아웃되면서 스코어 25대 13, 세트 스코어 2대 0이 됐습니다. 1, 2세트를 모두 대한항공이 가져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왼쪽 스파이크 나갑니다.
했던 구격이기 때문에 막심은 빼고 조재영은 또 주먹을 쥐고 또 브로킹을 뜨는 모습.
정지석 좋은 서브예요. 구교혁.
자, 잡았어요.
자, 살리나요? 송민근 따라갑니다. 정한용! 터치아웃인가요?
자, 판정은 그대로 나갔다는 판정이거든요.
이건 비디오 판독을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렇죠.
대한항공 입장에서는요.
연결 과정에서 마무리까지 대한항공 코트만 본다면 정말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대한항공팀에서
네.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정성환 선수의 왼손을 보시면 되겠네요.
판독 결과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오늘 분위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와, 정말 환상적인 수비 하나 나왔고요.
예. 자, 정지석의 수비, 송민근의 연결 장면이 방금 전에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전력의 공격입니다. 가운데 속공입니다. 막혔습니다. 대한항공의 반격, 백어택! 정지석!
끌어주면서 흐름을 탔던 대한항공인데 자, 이번 3세트에도 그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정지석 투혼은 6%. 서브 코스도 좋아요. 블로킹 성공입니다.
자, 오늘 서브 너무나 잘 들어가고 터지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서브 코스가 좋았고요. 기다리고 있었던 정한용.
오른쪽.
직선 따라갑니다. 왼쪽 넘어가는 볼입니다. 2단 공격.
자, 살렸어요.
자, 따라갔고요.
때려야죠.
갑니다. 그러나 낮았습니다.
또 3인 브로커가 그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예. 자, 외국인 선수가 없는 것이 이 하이볼의 문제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네. 또 이 하이볼 하나가 득점이 나게 된다면
정성환 올라갑니다. 왼쪽. 네.
결국엔 득점으로 또 만들고 있는 정한용이에요.
3 서브로 흔들고 있습니다. 서브 득점! 리그 탑 서버 정한용.
지금도 거의 110km 이상의 스피드로 지금 나오는 서브처럼 보이는데, 아, 볼의 스핀량이나 코스까지 너무나 좋은 서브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서브 좋아요. 올려놓습니다. 막심 직선타! 한 번에 돌리네요.
네. 지금 정지석이 천장을 보고 치듯이 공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리시브였고 빠른 퀵 오픈으로 또 상대 블로킹 타임을 뺐네요.
예. 그렇습니다. 서브 짧게. 이 속공 성공입니다.
하하.
조재영,
조재영 선수의 오늘 경기 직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블로킹과 수비의 이 콤비네이션이 맞아들어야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신영석 한 선수 뛰어갑니다. 백토스! 블로커 터치아웃입니다.
하하, 살짝 나갔어요.
네.
아, 한 번 더 막심 선수를 믿었던 한 선수고, 김건희 선수가 타이밍은 잘 잡았지만 볼의 스핀량으로 또 터치아웃을 시키는 막심입니다.
그렇습니다. 나갑니다. 네. 자, 강승일 리베로의 판단이 좋았네요.
네, 흥민 감독의 얼굴이 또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서버인데 사실
김동영 짧게 따라갑니다. 정한용 성공입니다. 맞고 나갑니다. 15대 14.
좋은 서버였는데 정석이 그나마 잘 건드렸고 직선 상황에서는 범실이 있었던 정한용인데 터치아웃 잘 시켰습니다.
예. 이준 선수도 이제 뭐 회복 단계에 있잖아요. 잘 건넸습니다. 왼쪽인데요. 네.
그래도 전에 또 정지석이 있기 때문에 곧바로 또
그렇습니다. 올라갑니다. 중앙 후위 공격입니다. 정한용 선수입니다.
서드에게 맡기고 그 다음에는 스피드로 지금 템포를 뚫어가네요.
예. 리시브 잘 됐습니다. 백시로 블로킹! 다시
그동안 계속해서 사이드 브로커만큼은 제 역할을 했던 대한항공인데 야마토의 1대1 상황을 정한용이 이걸 또 잡아줍니다.
그렇습니다. 19대 18 다시 앞서가는 대한항공.
잘 건넵니다. 한 선수 왼쪽 빠릅니다. 크로스코트에 떨어집니다.
그다지 높지 않았던 정한용인데 그래도 이 중요한 순간에 또 득점을 올려줘요.
네. 막심, 야마토, 임성진 막혔습니다.
자, 때려야 돼요.
자, 넘길 차례입니다. 연결 정지석, RF가 해결합니다.
<laughs> 세타가 없는 상황에서 정지석은 세타 포지션에 들어왔고요.
아, 예.
이렇게 그림 같은 백토스를 해줍니다.
유광우, RF. 네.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23대.
들어가고 있는 RF 선수고, 세컨 RF도 득점권, 이 득점 집중력만큼은 좋은 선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갑니다. 정지석이 살립니다. 유광우 언더패스로 정지석 리바운드 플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지석 왼손 넘기지 못합니다.
하하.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입니다.
그걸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자, 정지석 두 번이나 왼손을 썼는데요.
네.
오늘 경기의 매치 포인트. 야마토. 자, 막힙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정지석이 끝냅니다. 세트스코어 3대0 홈팀 대한항공 3대0 완승을 거둡니다.